안녕하세요. 저는 모든 게 남들보다 빠른 사람입니다. 같은 고등학교를 다녔던 남편과 서로 첫사랑이었고 그때부터 쭉 연애를 시작해서 20대 중반에 저희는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너무 예쁜 첫째 딸과 둘째 아들을 얻었습니다. 저희가 육아에 전념하고 있을 때쯤이야. 주변 지인들은 슬슬 결혼을 하기 시작했고 저희가 조금 빠르긴 했구나 싶었어요. 그치만 사고쳐서 결혼한 것도 아니고 갖추고 결혼했던 거라 문제될 건 없었습니다. 딱 여기까지 빨랐더라면 참 좋았을 거예요. 젊은 동갑내기 부부였고 외향적인 성격이라 애기들이랑 몸으로 뛰어노는 것도 잘해줬었고 참 많이도 놀러다니고 그러면서 저희 가족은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늘 저희를 보며 애기 유치원 엄마들이 그러셨죠. 역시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애를 낳아야 한다고 부럽다면서 미끄럼틀 두 번만 태워줘도 허리고 어깨고 안 아픈 곳이 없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곤 했습니다. 전 또 유독 성격이 열정적이고 뭔가 만들고 나누고 활동적이고 이런 걸 다 좋아하는 편이라서 애기들 간식 만들면서 넉넉히 만들어서 유치원 엄마들한테도 나눠주고 남편 회사 사람들 것도 만들곤 했죠. 그렇다 보니 주변에 사회 친구들이라고 하죠. 사회 친구들, 동네 친구들이 많이 생겼고 깊은 속내를 터놓을 수 있는 언니 동생 친구들이 생겨서 좋았습니다. 아무렴 같은 동네니까 육퇴를 하고 남편들에게 애기들을 맡기고 집 앞에서 술 한잔 딱 하면서 수다를 떨면 그게 행복이죠. 그냥 일찍 결혼한 거 후회 안 하냐는 질문 이거 참 수도 없이 들었는데 0.1초 망설임도 없이 저희 부부는 후회가 없었습니다. 결혼이 그만큼 저희에게는 너무 좋았고 결혼이 주는 그 행복과 안정감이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었거든요. 그런데 30대가 되었을 때 슬슬 체력이 많이 떨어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사실 저희 부부는 셋째 욕심이 있어서 계획 중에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기엔 제가 이때 몸이 너무 안 좋았고 매일 감기인 건지 기침도 미친 듯이 하고 가슴 통증도 심해서 아무래도 검진을 싹 전체적으로 받아보자고 했죠. 대수롭지 않게 했던 그 검진에서 전 폐암 판정을 받았고 하루빨리 큰 병원으로 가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처음 얘기를 듣고는 그냥 멍했던 것 같아요. 눈물도 안 나고 이 얘기 듣고 속임수였나? 챙겨주신 서류들 다 챙기고 집에 와서 애기들 하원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챙겨줄 간식 만들고 저녁 만들었습니다. 그 사이에 남편에게 전화가 왔어요. 여보, 병원 갔다 온 거지? 연락이 없어서 걱정돼서 해봤어. 뭐 문제 있다고 그런 거야? 어, 아니야. 애기들 하원 시간이 촉박해서 급하게 간식 만들고 저녁 준비하고 있었어. 걱정 마. 아, 그래? 아유, 놀래라. 알겠어. 퇴근하고 바로 갈게. 뭐 사갈 거 있어? 올 때 아이스크림 사다 줘. 여보, 내가 좋아하는 맛들로만, 애기들 거 말고 내 걸로만. 어? 어, 그래. 알겠어. 사갈게. 저녁에 보자. 고생해.
그렇게 하원을 30분쯤 앞두고 여유가 생겨서 소파에 앉아서 엄마 TV 채널만 계속 돌리는데 갑자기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가장 먼저 들었던 생각이 우리 애들 어쩌지였습니다. 아직 너무 어린 우리 애들은 대체 어쩌지 싶어서 막 눈물이 쏟아지고 남편이 듣고 너무 아파하고 속상해할 걸 생각하니까 그게 마음이 너무 아파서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참 하늘도 무심하시지 홀로 30분간 눈물 콧물 다 쏟고 아무렇지 않은 척 세수도 하고 거울을 보며 웃는 연습을 하고 급히 피부 화장을 해서 울지 않은 것처럼 하고 애기들 하원 마중을 나갔습니다. 애기들과는 여느 때처럼 시간을 보냈지만 평소보다 일찍 재웠어요. 그리고 남편을 기다렸고 남편과 맛있게 저녁을 먹고 얘기를 했죠. 여보, 나 할 말 있는데 너무 놀라지 말고 그 병원에서 검진했잖아. 근데 결과를 보니까 폐암이라고 하네. 수술은 가능할 것 같은데 정확한 건 대학병원 가봐야 한다고 해서 내일 바로 예약하려고. 뭐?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아니야? 어? 왜 내가 폐암인지는 모르겠는데 맞대. 아무튼 그렇다네. 그리고 남편과 저는 한참을 끌어안고 오열을 했고 이성을 되찾은 후 가장 유명한 대학병원들로 전화를 싹 돌려서 예약 대기를 걸어줬습니다. 2주 한 달씩 걸리는 대기를 보니까 마음이 조급했어요. 그 사이에 악화되면 어쩌지 싶더군요. 전 그 이후로 식단 관리를 철저하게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가족들이야 평소처럼 해줬지만 전 혼자서 관리를 했고 운동도 더 열심히 했어요. 우리 애기들 아직 초등학교도 안 갔는데 제가 건강해져야 하잖아요. 이 행복한 결혼 생활이 지옥 같은 건 폐암 선고뿐 아니라 딱 하나 더 있었는데 시집살이였습니다. 시모는 첫사랑인 저희가 결혼하는 것 자체가 마음에 안 들어 하셨어요. 사람을 더 많이 만나보고 경험을 쌓고 결혼을 해야지 뭐하러 그렇게 둘이서 내내 만나다 결혼을 하냐는 거였죠. 결국 남편이 더 좋은 여자를 만날 수 있는데 제가 발목을 잡았다는 식으로 늘 구박을 하셨지만 제가 또 이런 거에 기죽고 입 내미는 성격이 아니라 쿨하게 받아쳤습니다. 에휴, 요즘 보면은 그렇게 길게 연애만 하다가도 막 몇 개월 만나고 더 좋은 사람이랑 결혼하고 그런다는데 니들은 아무것도 모를 때 만나서 뭣도 모르고 그냥 결혼했으니 나중에 이혼해도 모른다. 나는 가만 보면 미나, 네가 우리 형석이 발목을 아주 제대로 잡은 거야. 그치 너? 그런가? 어머님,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저 애슬 아빠 없으면 못 살거든요. 그러니 어째요. 발목 꽉 잡아서 제 옆에 둬야죠. 그쵸? 그리고 세상에 뭐 다양한 케이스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저희처럼 오래 만나다 결혼하는 사람들도 있고 몇 개월 만나다 결혼하는 사람들도 있고 다 다른 거겠죠.
난 그게 싫다고. 니들은 서로 다른 사람도 안 만나본 거잖냐. 어? 막말로 형석이 얘가 미나 너보다 더 좋은 조건인 여자랑 결혼할 수 있는 거를 너한테 팔목 딱 잡혀서 결혼한 건데 내가 기분이 좋겠냐? 어머님 생각이 그러시면 저희 친정에서도 그렇게 생각하시려나? 다음에 한번 여쭤봐야겠어요. 저희 양가에서 그렇게 생각하실 줄은 몰랐어서 조금 놀랍네요, 어머님. 약간 늘 이런 식으로 받아쳤습니다. 그럼 시모는 약이 아주 바짝 올라서 저를 막 노려보셨고 저는 늘 웃었어요. 저희 남편은 이런 저를 보고 대단하다고 했죠. 본인은 그런 방법을 몰라서 늘 시모랑 싸우면서 살았다면서 말입니다. 이렇게 저를 못마땅해 하시는 시모였는데 제가 아프다는 얘기를 듣고는 그래도 걱정을 먼저 해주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다른 것도 아니고 암이니까요. 그런데 시모의 반응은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미나 너 폐암이란 게 사실이야, 어? 아, 네 어머님. 더 자세한 건 대학병원 가서 들어봐야 해요. 아이고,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너 마음에 안 든다고 했지? 끝내 결국엔 내 아들 팔목을 이따구로 잡네. 죽을 거면 곱게 죽지. 애는 둘이나 낳아놓고 너 혼자 편하게 죽는다는 거야 지금. 그럼 우리 아들은 혼자 호래비로 애들 키우게 뻔한데. 아이고 세상에 진짜. 네? 어머님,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세요? 야, 너도 네 새끼들 있으니 내 마음 이해하잖니. 남의 새끼가 우선이냐? 내 새끼가 우선이지. 너야 뭐 니네 부모가 걱정해줄 거고 그래서 너 뭐 죽는다는 거야? 어쩐다는 거야? 정확히 말을 해봐. 그래야 대비를 하지. 난 절대로 우리 아들 호래비로 애 혼자 키우는 꼴을 못 본다. 어머님은 뭐 그냥 벌써 절 죽이시네요. 저 죽으면 애슬아빠 세장가 들라고 하세요. 그리고 제가 죽든 살든 뭐가 중요하겠어요. 이미 죽이셨는데. 시모는 제게 괜찮냐는 말 한마디도 없이 제가 죽는 건지 그런 본인 아들이 홀로 얘 둘을 키울까봐 그게 걱정이었던 겁니다. 아무리 정말 사람이 너무 나쁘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괜찮냐는 말을 하는 건 너무 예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저럴 수 있는 건지 너무 충격이었습니다. 그 뒤로 저는 저를 위해서 시모의 연락은 받지 않았어요. 시모와 연락을 하면 제가 제정신으로 못 살 것 같더라고요. 남편에게도 똑같이 말을 해줬고 이런 이유로 시모와 당분간 연락하고 싶지 않다고 말을 했더니 이해를 했죠. 전 그렇게 병원에 가서 진단을 제대로 받았고 폐암 2기 선고를 받았습니다. 수술을 해야 했고 아픈 걸 알아서 그런 건지 점점 통증도 느껴지고 몸이 힘들었어요.
애들은 아직 어리고 엄마 껌딱지들이라서 늘 엄마 엄마 하며 찾았지만 예전처럼 제가 애들과 뛰놀지를 못하니 애들은 많이 보채고 울었습니다. 결국 친정엄마가 저희 집에 오셔서 애들이 같이 봐주셨고 밥하는 거 이런 것들을 도와주셨어요. 전 이상하게 잠이 그렇게 쏟아져 잠을 많이 잤습니다. 남편은 또 남편대로 일하고 와서 정말 피곤할 텐데 집안일도 돕고 저희 엄마 말동무도 되어주고 노력을 참 많이 했죠. 그렇게 수술을 할 때는 남편이 절대 간병인을 쓰기 싫다고 말을 했고 저도 그건 원치 않았습니다. 회사에 양해를 구하고 한 달간 무급으로 휴가를 쓰게 되었고 저를 배려해 1인실에서 지냈어요. 수술 후 내내 남편이 곁을 지켜준 덕분에 저는 너무 든든했지만 시모 입장은 달랐습니다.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길래 전화를 받았는데 시모였어요. 아이씨고, 내 전화만 골라 안 받겠다 이거지 너. 네 수술하는 게 뭐가 대수라고 한 달씩이나 우리 아들이 휴가를 내는 건데 대체 남의 아들 학기 망치려고 작정을 했냐? 간병인을 쓰든 니네 엄마한테 와 있으라고 할 것이지 뭐하는 짓이야 대체? 그리고 어디서 버르장머리 없이 시엠이 전화를 씹어 씹기를. 어머님이야말로 지금 이게 뭐 하시는 거세요? 수술한 사람한테 모르는 번호로까지 전화해서 이러고 싶으세요? 참 대단하시네요. 진짜 죄송한데 저 어머니 목소리만 들어도 이제는 혈압 올라요. 그니까 제발 연락 좀 하지 말아주세요. 죽다 살아서 그런가 전 이제 제가 제일 우선이거든요. 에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요. 제가 우선이니까 이런 연락하지 마세요 저한테. 지가 하는 게 뭐가 있다고는 집구석에서 지 엄마한테 청소고 애들이고 다 시키고 지는 아주 공주처럼 있으면서 힘든 척은 다 하고 있네. 어? 수발도 지금 내 아들이 다 들어주고 넌 하는 게 뭐가 있는데? 끊을게요. 연락하지 마세요. 시모는 진짜 모르는 번호로까지 전화해서 제게 욕을 퍼부었죠. 옆에서 듣던 남편이 전화를 빼앗아 본인이 말하라고 했으나 그럼 일이 더 커질 것 같아서 제가 싫다고 했고 참 해도 해도 너무하다 싶었습니다. 안 그래도 아파서 힘겨운데 눈물이 막 미친 듯이 흐르더군요. 병원에서는 일주일 조금 안 되는 시간 동안 있었고 퇴원을 한 후 집에 가보니 애들이 저를 보고 막 끌어안겨 울더군요. 어디 갔다 이제 왔냐고 많이 아프냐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서 소리 없이 울고 계신 친정엄마를 보는데 마음이 찢어지는 줄 알았어요. 폐암 수술을 하고 나서 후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았는데 남편과 저희 엄마는 집을 거의 철저하게 준비를 해놨더군요. 안방은 거의 무슨 청정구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고 집안 곳곳에 새로 생긴 공기청정기 여러 대와 소독기뿐 아니라 식기 소독하는 것도 구입을 했더라고요. 면역이 많이 약한 상태이고 감기만 걸려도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라 집안 온도 조절도 철저하게 해줬고 폐암 수술 후 좋은 음식들로 맛있는 한 끼 한 끼를 정성껏 해주셨습니다. 제가 원래도 살이 별로 없는 편이었는데 아프고 나서 잘 먹어도 먹어도 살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마른 체형으로 보이게 되었고 제가 봐도 참 볼품없고 뼈다귀 같고 아파 보여서 싫었습니다. 머리도 자꾸 빠지고 거울을 보면 너무 우울해서 안방 화장실 거울도 그냥 가려버리고 거울을 보지 않았어요. 우울감이 빠지기 싫어서요. 온 가족이 다 낮잠을 자고 있던 주말이었는데 초인종 소리에 깼어요. 보니까 시모가 왔다는 겁니다. 저희 부부는 순간 긴장을 했고 시모가 절 괴롭히는 걸 모르는 저희 엄마는 대접할 게 없는데 큰일 났다고 어쩌냐고 막 그러셨죠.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세상이 이렇게 뵙네요. 아, 네. 미나 있죠? 네, 있죠, 미나. 미나랑 할 말 좀 있어서요. 어머님, 방으로 들어오시겠어요? 아니, 다 같이 있는 곳에서 얘기할 거다. 다 듣고 판단하는 게 좋겠어. 무슨 일이라도 있으세요? 미나가 지금 몸이 힘들어서 이렇게 있는 게 별로 안 좋거든요. 예, 사부인 말씀 참 잘하셨네요. 본인 딸 귀하듯 저도 제 아들 너무 귀합니다. 근데 며느리 하는 꼬라지를 보며 참다 참다 폭발해서 왔네요. 시엠이랑 연락하기 싫다고 연락 다 씹어버리질 않나. 제 아들 팔목 잡은 거 맞으니까 그렇게 아시라고 하질 않나. 버르장머리고 뭐고 예의고 다 필요 없고 죽다 살아서 본인이 제일 우선이라고 하질 않나. 이렇게 퍼붓고는 연락도 안 받아요. 제가 며칠을 내내 앓고 또 앓다가 찾아왔네요. 제 아들이 사부인한테 그랬으면 어떠시겠어요? 엄마, 지금 이건 아니지. 그만하시고 나중에 얘기해. 대충 들어도 우리 미나가 왜 그랬는지 알겠네요. 더 말할 것도 없고 뭔데 감히 아픈 내 딸한테 시집살이를 시키세요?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제가 우리 김서방한테 잘하고 예쁘니까 참는 거지. 안 그랬음 우리 딸 손잡고 끌고 갔어요. 지금 그쪽이랑 상대도 안 하고 아세요? 사람이 아무리 화가 나도 상황 파악이란 걸 해야지. 죽다 살아난 며느리한테 괜찮냐는 말은커녕 본인 화풀이를 하러 온 걸 보니 인성 알아줄만 하네요. 더 소란스럽게 하지 마시고 나가세요. 화풀이 하고 싶으시면 저기 오락실에 있는 펀치기계에 돈 넣고 하시던가. 뭐라고요? 아주 이제 보니까 그 애미에 그 딸이 따로 없네.
김서방, 당장 자네 어머니 배웅 안 하고 뭐하고 있어? 우리가 나갈까? 아, 아니요, 장모님. 제가 해결할게요. 시모는 결국 본인 화풀이를 하러 찾아왔고 이 사건 때문에 친정엄마까지 모든 걸 알게 되었습니다. 엄마께서는 그가 왜 말을 하지 않았냐며 너무 속상해 하셨고 시모를 보내고 온 남편과 한참을 대화했죠. 한 번만 더 이런 일이 있거나 이런 대우하는 걸 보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하셨어요. 부부가 아무리 행복하게 살아도 시모가 가운데서 저렇게 시집살이를 자꾸 시키면 골병 드는 거라고, 안 그래도 몸도 아프고 스트레스 받으면 안 좋다는데 이건 아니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냉정하게 들릴지 몰라도 또 이러면 난 내 딸을 지키기 위해서 둘이 이혼시킬 거라고 하셨어요. 그러니 제 남편에게 이혼하기 싫으면 똑바로 처신하고 잘 막으라고 했죠. 저희 엄마께서 강수를 두신 겁니다. 그런데 이러나 저러나 전 그냥 너무 힘들고 약 기운에 너무 졸려서 그냥 자버렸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엄마께서도 이제 내려가셔야 해서 보내드렸고 남편 휴가도 일주일 정도 남았죠. 그간 엄마가 계시면서 솔직히 저희 부부가 너무 편하게 지냈는데 막상 일주일간 남편이 혼자 이것저것 하려고 하니 힘들었나 봐요. 점점 짜증이 많아지고 예민해지는 게 보였죠. 그런데 그 모든 게 원래는 제가 늘 매일매일 하던 일인데 말입니다. 아유, 지친다, 지쳐. 뭐가? 치우면 뭐해. 또 어지르고. 치워도 치워도 끝이 없잖아. 그뿐이야? 애들 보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잖아. 이걸 지금 혼자서 하려니까 힘들지. 아, 그치. 고생 많아. 당신 고마워. 근데 내가 알아보니까 수술하고 애들도 보고 살림도 하고 그런다던데 당신은 유독 힘들어하는 것 같다? 뭐라고? 그 말은 무슨 내가 꾀병이라도 부린다는 거야? 아니, 솔직히 그렇잖아. 수술한 지가 지금 거의 3주가 지났는데도 병원에서도 수술 잘 된 편이라고 했고 문제 없다고 했는데 맨날 잠만 자고 힘들어하고 언제까지 내가 뒤치다꺼리 하고 있어. 이제 일도 다녀야 하는데. 야, 김영석, 너무한 거 아니야? 내가 진짜 이 말은 안 하려고 했는데 당신이 힘들어 죽겠다고 말하는 그 모든 일을 난 매일 했어. 살림에 육아에 매일매일 했다고. 난이도가 겨우 당신은 지금 이 정도야. 난 오로 매일 했고. 근데 뭐? 너무 힘들어? 못 해먹겠어? 웃기지 마. 그게 그렇게 힘들어서 아픈 와이프를 꾀병 환자로 몰고 가니 좋니? 그냥 회사나 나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아니, 그런 뜻이 아니잖아. 뭘 아니야. 늘 말했지? 사람은 마무리가 중요하다고. 당신은 99% 잘해놓고 꼭 마지막 1%가 늘 부족하더라.
남편은 불만이라며 제게 말을 했고 회사를 다니고 나서는 어쩌다 한번 하던 야근을 거의 매일같이 하더라고요. 딱 봐도 야근한다는 핑계로 어디에서 놀다 오는 거겠죠. 그 시간 동안 전 힘든 몸을 이끌고 애들을 봤고 식은땀에 등이 다 젖을 정도로 힘겨워도 이를 악물고 웃으며 애들을 봤어요. 이를 깨물다 입술 깨물어 피가 날 정도로 버티고 버텼습니다. 그런데 문득 생각해보니 곧 추석인 거예요. 정말 가기는 싫었는데 분명 오라고 할 게 뻔했고 한숨만 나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시모는 제게 먼저 전화를 해왔어요. 아, 나다. 이번 추석에 설마 아프다는 핑계로 안 올 건 아니지? 내가 싹 알아봤는데 수술한 지 그 정도 지난 거면 멀쩡한 거래. 그니까 와서 제사 준비하고 가족들한테는 부정 탈까봐 암 걸린 거 말 안 했으니까 좀 사람답게 꾸미고 와라. 살도 좀 찌우고 뼈다귀처럼 그렇게 비실비실하게 없어 보이게 오지 말고 알겠어? 어머님, 저 지금 제가 숨기려고 해도 안 숨겨질 정도로 그냥 식은땀도 많이 나고 몸이 제 몸 같지가 않아요. 가서 실수하고 그럴 바에는 이번 추석만 좀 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 이럴 줄 알았지. 내가 그래서 전화한 거야. 입 다물고 와. 암 걸린 거 특별히 껴주는 걸 고마운 줄 알아야지. 암이 무슨 옮기는 병인가요? 그랬으면 좋겠네요. 이럴 줄 알았지만 결국 피할 수 없는 추석 명절이었습니다. 근데 애들까지 데리고 가는 건 진짜 못하겠어서 친정집에 애들을 두고 남편과 둘이 갔어요. 근데 몸이 천근만근인 상태에 너무 힘겨웠죠. 식은땀이 나다 결국 등이 다 젖고 이마에 땀이 흥건하니 다른 가족들은 어디 아프냐고, 어머 왜 그러냐고, 안색이 안 좋다고 막 그러니까 시모가 귓속말로 제게 똑바로 좀 하라고 웃으라고 하면서 제 어깨를 확 잡아 끌었는데 제가 힘이 없어서 그대로 넘어졌습니다. 시모는 그런 저에게 쇼하지 말고 쳐 일어나라고 했고 서러움과 아픔뿐 아니라 몸이 제 마음대로 따라주질 않으니까 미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가족들에게 말했죠. 제가 폐암 2기라 수술한 지 지금 한 달 조금 넘었는데 몸이 아직 회복이 덜 된 건지 힘들어요. 그래서 이번 추석은 쉬고 싶다고 했는데 어머님이 안 된다고 하셔서 왔거든요. 그래서 도움이 안 되더라도 양해 부탁드려요. 아이고, 폐암 그게 뭐라고 쇼를 하고 있다. 아주 너 유난 떨지 마. 아픈 척 쇼하지 말라고. 별것도 아닌 걸로. 얘 때문에 글쎄 우리 형석이가 한 달이나 휴가 내고 쟤 돌봤잖아. 그게 말이냐? 내가 열받아서 집에 쳐들어갔는데 쟤네 엄마가 있더라고. 근데 말하는 싸가지를 보니까 딱 그 애미의 그 딸이야. 둘이 여시 같은 게 딱 닮았더라. 주둥이만 살아가지고.
정말 더 이상 못 참겠더라고요. 어디서 그런 힘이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열받아서 저는 기껏 만든 음식들을 모아둔 상을 다 뒤집어 엎어버렸고 전들은 시모 얼굴에 다 던져버리면서 말했죠. 그래, 별것도 아닌 폐암 걸렸어. 진짜 별것도 아니니까 당신도 꼭 걸리라고 내가 기도하고 고사까지 지내줄게. 알겠지? 꼭 걸리세요. 꼭 안 걸리시라고. 이왕이면 손도 못 쓸 정도의 말기 딱 그 정도 좋겠네. 워낙 심보가 고약하니까 참. 그리고 암이 무슨 전염병인 것 마냥 불결하다고 자꾸 그래서 불결한 년이 만든 것들 다 버렸으니까 안 불결한 년이 직접 음식에서 차례 지내세요. 별거 아닌 안 걸린 불결한 년은 사라져 드릴 테니까 꼭 안 걸리세요, 어머님. 기도할게요. 그렇게 나오는 길에 서있던 병풍까지 발로 확 차버렸고 시모가 아끼는 도자기가 현관 옆에 있었는데 그것도 깨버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혼하고 친정 부모님과 집을 합쳐서 애들과 함께 살고 있어요. 저도 애들도 몸도 건강도 안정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너무 시원하게 나와서 그런가 후회도 없고 미련도 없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